Sawadee TV의 정승회 선교사입니다. 오늘은 남성균 목사님을 모시고 태국 교회 성장 그리고 교역자 양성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남 목사님께서는 한국에서 25년 동안 목회를 하시는 중에 개혁총회에서 선교사 훈련원장도 하시고, 그리고 제가 이제 이 개혁총회 선교사 훈련 프로그램을 방콕에서 할 때 제가 가서 좀 강의를 좀 한 이후로 우리 목사님과 친분을 맺게 되었습니다.
네, 강의도 하셨죠. 네.
근데 이제 목회를 다 정리하시고 이제 태국의 치앙라이에 지금 정착을 하셔서 선교사를 감당하시는데 지금 2년이 됐습니다. 목사님의 관심은 아마 교회 개척 그리고 교역자 양성 이런 분야일 건데 오늘 이 이야기를 한 30분 동안 이렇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교사님.
예. 예.
네.
지금 치앙라이 오셔서 뭐 처음부터 뭐 하신 일이 있을 거 아닙니까?
네네. 네네.
2년 동안.
네네.
예.
제가 치앙라이는 2012년도에 처음 이렇게 정탐차 왔습니다.
네.
와서 보니까 태국과 미얀마, 라오스 이 국경 지역이 가깝더라고요.
네.
그래서 태국과 라오스, 미얀마 이 세 국경 지역에 사역이 가능하겠구나라고 그렇게 정탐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일 처음에 이제 이곳에 센터를 얻고 이렇게 신학생 교육을 위한 그런 그 센터를 마련하게 됐습니다. 그런 후에 비거주적으로 이렇게 이제 한 3개월에 한 번씩 와서 라오스 목회자들 초청해서 미얀마 목회자들 초청해서 이제 2박 3일, 3박 4일 정도 인텐시브로 목회자 훈련을 해왔었습니다.
네.
그 결과 넝카이에 라오스 열방신학교라고 우리 신학교가 세워졌고요. 그리고 또 미얀마 짜잉뚱에 미얀마 열방신학교가 세워졌습니다. 그래서 두 군데 세워지고 지금 치앙라이는 일종의 이제 이 태국과 라오스, 미얀마의 어떤 센터 개념, 핵심 전초기지, 전략기지 같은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여기 치앙라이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우선 목사님의 관심이
네. 목회자 훈련 교회가 네.
목회자 훈련과 교회 성장이에요. 태국은 지금 복음이 들어온 지가 한국보다도 50년이 빠르거든요.
빠르죠. 예.
그래 192년쯤 됐는데 천주교까지 합해가지고 한 1% 정도, 네, 이 정도 수준이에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교회가 성장을 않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어떻게 해야 성장할 것이냐?
네.
지금 192년 동안 열심히 일을 했는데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네네. 네.
그리고 우리 한국 선교사도 지금 60년 이상 됐어요.
네.
네, 열심히 하는데 뭐 특별한 방법, 특별한 무슨 현상은 아직 안 나타나고 있어요.
네.
<laughs> 그리고 제가 이 사람들을 살펴보니까 예, DNA가 우리하고 달라요.
예. 네. 아, 그렇습니까?
종자가 달라서 우리는 그 공산당도 잘하잖아요.
예. 아,
예수도 잘 믿고 예수 믿는 것과 공산당 하는 것과 비슷해요.
아, 네.
예, 그 죽기 아니면 살기로 하는 거예요.
아, 예, 예.
그런데 전 세계에서 예수 믿는 모습이 한국이 죽기 아니면 살기로 예수를 믿어요.
음.
네, 한국은 새벽기도 있죠.
네, 새벽기도 열심히 있고, 저녁 있고, 수요일 모이고, 금요일 기도에 모이고, 그렇습니다.
주일날 아침, 저녁, 수요일날, 금요일날. 그러니까 초대교회처럼 이 교회 집회가 끊어지지 않고 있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날마다 이러니까 하나님께서 날마다 역사하셔서 날마다 교회가 성장하도록 그렇게 돼 있었습니다. 그 옛날에는 그렇게 성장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다른 나라들이 놀랬죠. 요새는 조금 그 날라리들이 있는 것 같이 보여요. 그래가지고 한국 교회도 성장을 않고 이 일반 사회 욕을 얻어먹어요. <laughs> 그 좀 아주 골치 아픈 상황을 좀 접해가고 있는데, 태국은 이게 선교사가 들어왔었는데 제가 생각할 때 선교사가 조금 믿음이 한국에 온 선교사보다 좀 시원찮은 것 같이 보여요.
네, 네. 네, 초기에 오셨던 선교사님들이, 예.
예. 우리 한국에 왔던 선교사들은 보수 신앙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렇죠. 미국에,
근데 사실은 한국 사람들이 술을 잘 먹고 담배를 잘 피니까 술 먹고 담배 피면 지옥 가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가 인식을 해버렸어요.
네,
왜냐하면 우리 선교사들이 보수니까 이 사람들이 무절제하게 술을 먹고 그 깽판을 치고 담배를 피고 오는데 아 이거 견딜 수가 없잖아요.
네, 네, 네,
예, 그래서 그 사람들이 강하게 복음을 전하면서 그걸 권고를 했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우리 한국 교회는 술, 담배를 하면 지옥 간다.
네, 네. 주초 문제가 그 엄격했죠.
<laughs> 사실은 성경에 없는 얘기인데 그런 상황이 되세요.
예, 네, 예,
예, 근데 태국은 그걸 비하면은 아마 초창기 왔던 선교사들이 그런 한국 같은 믿음 좋은 선교사들이 온 것 같지 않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아,
지금 왜냐하면 이 태국의 이 모든 돌아가는 것은 자유주의 신앙과 신학이거든요.
네,
예, 한국의 이 기장이나 에, 통합 이상이죠.
네. 강력, 통합 강력이, 예, 네, 네,
통합 이상. 예, 통합 이상. 그런 수준이에요, 지금. 예. 그러니까 사실은 신앙이 보수 아니면 성장하는 데 지장이 있거든요.
네,
근데 사실 종자가 달라요. 태국 사람 공산당 못해요.
어,
예수 믿는 사람도 예수 믿다가 고달프면 안 믿는다고요.
네,
그럼 예수 믿는 사람들이 왜 내가 고달파야 되냐. 주의 종들이 생각할 때 내가 주의 종인데 왜 내가 고달프냐.
예, 예,
그렇게 생각해요. 예. 우리 한국의 목회자들은 고달픈 것을 문제시 않았어요.
근데 태국의 목회자들은 평안하지 않은 그런 목회자 생활에 대해서 좀 하나님 이상하게 봐요.
네.
이게 신앙이 잘못된 거죠, 사실.
음,
네, 그런 상황이에요. 그리고 아직까지도 태국은 교역자로 헌신하는 사람들이 한국의 초대교회에 그냥 신학교 안 가려고 하는 것처럼 그런 상황에 있어요.
네.
그러니까 앞으로도 전망이 없다 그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신학교 가는 사람도 소명이 없이 그냥 가죠.
네. 음,
소명 없이 그냥 가요. 이것이 큰 문제죠. 그러니까 그거 나와봤자 <laughs> 목회가 제대로 안 되죠.
네.
예. 예, 말을 잘못하면 싹군 목사가 되어버린 거죠.
음,
예, 목회를 생명을 내대고 하는 게 아니고 거기서 뭐 얻어먹으려고만 하니까.
네.
예, 그런 상황입니다. 또 다른 말씀 해보시죠.
요즘은 또 이제 그 이렇게 신학교에 이렇게 오는 또 이렇게 목회를 앞으로 목사가 되겠다고 지망하는 그런 사람들이 점점 이렇게 적어지는 것 같아요, 보면. 그런 현상도 있는 것 같아요.
아니요. 옛날부터, 태국은 옛날부터 지금까지 신학교를 안 와요.
옛날부터. 아, 신학교를.
예, 한국은 신학교를 죽자 살자 갔지요.
네.
미어지잖아요.
또 교회에서도 보내고 막 그러잖아요.
우리 총신학교 가면 몇 사람 때려줘야 저희 들어가잖아요.
네.
예, 근데 여기는 그런 것은 찾아볼 수도 없고 사람이 하도 안 오니까 말을 잘못하면 개나 거리나 막 받아서는 거죠.
네. 네, 네. 어, 네.
그래서 방콕에 있는 신학교도 산족들이 많고 여학생들이 많고 그래요.
네. 네. 네.
태국은 여학생들도 목사가 되니까 문제가 없지만은 그래도 이 남자 목회자가 그래도 조금 더 힘이 있는 것 같이 보이는데, 그런 실정이에요.
아, 네, 네. 네. 네.
근데 전 세계적으로 좀 신학생은 줄어들고 있잖아요.
네. 네.
태국은 옛날부터 신학생이 없다는 것이고, 그 있어도 좀 그 바울 사도가 말했던 쓸만한 사람을 택해서 교육을 시키라, 그걸 할 수가 없는 상황이죠.
예. 네. 네.
예.
태국 교회의 이렇게 문제를 이렇게 좀 보면 짧은 기간입니다만은 이제 목회자의 그 자질 문제, 그런 부분이 좀 많이 이렇게 보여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고민하는 부분이 어떻게 목회자들을 훈련시키고 또 신학교육을 시켜서 그들이 이제 사역자로 감당하게 할 것인가, 이게 이제 고민이었는데 대부분의 학교들이 한 3년제 그 과정을 태국은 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끝나게 되면 그걸로 이제 더 이상 연장 교육 없이 뭐 석사 과정이라든지 그런 과정 없이 이렇게 하니까 태국교회 목회자들의 그 자질 문제, 그런 어떤 리더십과 이런 걸 키우는 부분이 굉장히 좀 중요한 부분이 아닌가. 그래서 목회자 교육에 좀 신경 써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또 생각도 되거든요.
신학교 교육의 문제는 교육을 시킬 수 없는 사람들이 와요.
네, 처음에 오는 자원 자체가
예, 신학교는 하나님이 보내서 온 사람이나 신학생이지 지가 온 사람은 신학생이 아닙니다.
네, 네, 네,
그렇죠? 하나님께서 너 주의 종해.
음,
그 하나님의 소명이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소명을 가지고 신학교 오는 사람들은 많지가 않단 말이죠. 예, 그래요. 그 다음에 목회자 자녀들도 자기 아버지가 고생하는 것 보니까 안 와.
네,
태국 사람 고생하면 안 와요.
음,
왜 주님의 이름으로 왜 고생하냐고 해요. 우리 머리가 돌아가는 달라요.
네,
왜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고생해야 되냐 그거예요.
아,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니까 고생한다 그러죠.
네,
당연히. 근데 이 사람들은 왜 하나님인데 내가 고생해야 되느냐.
어,
아, 이런 사람들 이 얘기가 안 통하죠.
네.
예, 이 얘기가 안 통합니다.
말하는 DNA가 다르다는 그런 부분이 우리가 생각하는 부분이 좀 다르다는 이야기죠.
예. 이게 뭐예요 지금? 충전기 연결을 확인하라. 아, 조금 왜 무슨 문제가 됐을까? 충전기 연결을 확인하라. 괜찮은데? 오케이.
네, 하고 있습니다.
아, 가죠. 네.
예,
왜 충전기 연결을 확인을 한 게 나왔지?
예, 충전이 되라고, 네, 잠깐 그렇게 보여진 것 같습니다.
<laughs> 힘이 없어서 못 온다 그런 것 같은데. 예. 뭔 얘기까지 오다가 지금 이렇게 했죠?
태국 교회 목회자들 자질 문제가,
그 문제가 자질을 논하기 전에 주의 종으로 보내지 않은 사람을 그 주의 종으로 기르려면 이건 안 되는 거죠.
네, 네,
그건 못해요. 근데 태국교회가 전부 그래요. 예. 지금 가서 물어보면 다 압니다. 그러니까 신학교 올 때 너 하나님께서 이렇게 불렀냐?
네,
그러면 그 간증이 없어요. 그리고 신학교를 이해를 잘못하고 있는 것이 신학교는 성경을 배우는 데라 그렇게 알아요.
네. 성경을 배우는 겁니다.
예.
예,
성경은 목회자가 가르쳐야지 왜 신학교가 성경을 가르쳐요? <laughs> 그러니까 목회자들이 해야 될 일을 신학교가 하도록 하고, 그러니까 목회자 양성하는 게 신학교가 아니고 성경을 가르치는 게 신학교예요. 그러니까 성경학교죠.
예.
성경학교 수준 이하로 이상은 되질 않아요. 예. 아까 목사님 말씀 3년. 그것은 지금 태국의 정규 과정은 4년이에요.
일반 신학교,
3년 하는 데는 그 신학교도 안 해요.
예,
예. 근데 4년 학사 학위를 공부, 학사 과정을 공부해서 그 목사 되는 것도 우리 한국적으로 보면 이건 어려운 일이에요. 근데 여기는 학사만 있으면 그냥 목사요.
네,
우리가 보면 그거 공부해가지고는 목사 못해요. 예, 그러니까 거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여기 와가지고 뭐 능력도 없고 그러지만은 신학교를 설립하지 않았죠.
그래서 우리 총신에서 하는 것처럼 목회, 그 신학교를 졸업한 사람이 목표하는 사람을 불러다가 목회 대학원을 하는 것처럼 그것은 목회 대학원은 이 의사로 말하면 레지던트 무슨 훈련하는 것 같은 것이 목회 대학원이에요.
목회대학원, 예. 네.
예, 그걸가 비록 MM인을 주지만은 그것이 MDiv을 나온 사람이 MDiv 과정을 공부한 것이에요.
음, 네.
근데 태국의 MDiv 과정은 내가 도입해서 쓴 거예요. 방콕 목회대학원을 하면서.
처음으로요. 목회자가, 예.
그 이후에 방콕에 있는, 태국에 있는 신학교들이 MDiv 과정을 열면서 그것이 MDiv 과정 밑에다 놨어요.
네. 예.
그러니까 이 의식구조가 다르죠.
네.
이것은 목회자 전문 과정인데 이거 하나의 시원찮은 한 그 학위로 이렇게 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네. 예. MDB 아래에 있는 그런 과정으로, 예.
예, 지금도 그래요.
네.
그것은 목회자가 공부할 필요도 없어요.
음,
예, 그렇다면 공부할 필요가 없어요.
네.
왜? 레지던트, 의사 레지던트 공부하는 것처럼 한다면 그것이 필요하지만 그렇지 않고 그 밑으로 본다면 필요 없는 짓이에요.
네. 네.
예, 태국은 그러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신학교의 문제는 그 소명을 받지 못한 사람들이 온다는 것이고, 능력이 부족한 사람이 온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그 신학교를 가르치는 선생님들이 수준이 안 된다는 것이고, 그래서 그 제대로 목회자 양성이 안 되고 있다는 것이고, 예.
네. 네. 어,
예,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나가서 일을 하지만은, 예, 장로들 밑에 있죠.
네. 밑에, 예.
리더십을 발휘하지 못하고, 예, 이런 상황에 있으니까 문제가, 예, 지금도 있죠.
어,
예, 이것을 해결하려면 교역자 양성을 지금보다 더 수준 있는 교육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목회자를 양성하기 시작할 때, 예, 하나님의 소명을 확실히 보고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예요.
네. 네. 네.
성경을 가르치는 성경학생을 받는 게 아니고, 그러면 이 사람들에게 교육을 제대로 시킬 수 있는 기반이 서게 됩니다.
네. 어,
예, 그러면 이 사람들을 제대로 만들어줘서 내보내면 돼요.
네.
그래도 또 문제가 뭐냐면 다른 교육자들 보면 전부 설렁설렁 해도 되잖아요.
네. 네. 그렇지. 안 하고도 얼마든지 막 하고 있으니까, 그죠?
근데 왜 이렇게 해야 되냐고요, 고달프게.
예, 예.
예, 사실 주님의 일, 목회자 일이 고달픈 일이에요. 보통 고달픈 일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이 쉽게 그걸 배우고 그랬지만은 받아들이기가 어려워요.
네.
그러니까 이것을 생활화, 예, 이게 생활화 시켜서 이제 쓸만한 목회자로 가는 것은 그렇게 쉽지 않다. 거기에다 또 먹고 사는 문제가 힘들잖아요.
네.
목회자가. 교회가 안 되니까 먹고 사는 게 힘들어요.
네.
한국 교회는 열심히 하면
전적으로 이렇게 사회를 책임지는 것이 아닌 것 같더라고요. 대부분 보니까.
아, 교회, 아니, 저기 능력이 부족하니까 할 수가 없어요.
네.
한국은 한 200명, 300명이면 혼자서 다 할 수 있어요. 여기는 50명도 혼자 못해요.
네.
나는 어른들만 할 수 있다.
네.
너는 어린이 해라.
네.
너는 청소년 해라.
네.
이렇게 해요. 분업화가 돼 있어요. 한국은 그렇지 않잖아요. 이 담임 목사가 종지기까지 시작해서 모든 일을 다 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내가 어린이 설교를 못 한다 그러면 너 어린이 시대가 없었냐? 그렇게 뭐 그럼 할 말은 없는데 태국 사람은 그래요. 뭐 신부들도 전부 분업화돼 있잖아요.
네.
<laughs> 한국은 모든 걸 다 해.
네.
홍길동이야만이 되는데 여기는 아니에요.
네. 자기 하는 일만 딱 그렇게 하게 되는.
그러니까 문제가 있어요. 예.
네.
그러니까 신학교육의 문제가 거기서부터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 해결하는 것은 쉬운 건 아니죠.
네. 네.
<laughs> 쉬운 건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제 계속 이렇게 사람을 콜링해서 또 소명을 확인하고 그리고 이제 가르쳐서 이제 또 내보내서 그들로 하여금 이제 어차피 자국민의 복음화는 자국민을 통해서 해야 되니까 그 일을 이제 계속 지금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특별히 치앙라이 태국 북부 쪽에는 산지족들이 많지 않습니까? 소수부족이라고 하는. 그래서 그 산지족들의 특성이 조금 다르나요?
각각 종교마다 다르죠.
태국 현지 태국인들과 이 산지족들의 그런 특성이 좀 다른 부분이 있습니까?
특성이 뭡니까?
특별하다던 부분들, 또는 다른 점들. 지금 태국,
그 사회 지위를 말하면 태국 사람은 산족들을 사람으로 안 알아요.
네.
그리고 태국 사람이 딱 보면 알아요. 나도 아는데 딱 보면 하는 짓 하는 거예요.
뭐 말씨나 뭐 옷차림 보면 안다고 그러죠.
그 다음에 일하는 것 보면 달라요.
예, 예,
놀래서 호들 못해요.
예,
태국 사람 해도 이 사람 못해요.
네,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사실은 태국에 산족들 많지 않거든요.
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산족 손대는데 가능하면 산족 하지 말고 태국 사람 하라 그러죠.
네,
왜? 이건 태국이니까.
네,
태국 산족 해봤자 태국 복음화에 도움 하나도 안 된다고 말이에요.
네,
왜? 산족 그 교역자가 태국 교회 목회를 못해요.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예,
받들 안 해요. 이 태국 사람이.
네, 네,
예. 태국 사람은 저들끼리도 이 계급이 있어가지고 자기 계급 안 받으면 안 받아요.
네. 음.
그 산족들은 더군다나 그냥 사람 취급도 안 해버리니까.
네, 더 아래로 보겠죠.
그런데 그냥 그렇게 보는 것만이 아니고 실제로 그 쳐져요.
예, 예, 예,
예. 그 중에 뛰어난 사람도 있죠.
네,
탁신 수상 있었잖아요.
네, 네,
산족이고.
치앙마이 몬족입니까?
몬족. 예, 그게 몬족이요.
네.
예, 근데 수상했잖아요.
음,
개중에 산족도 쓸만한 사람이 있어요. 근데 대부분 수준이 떨어지니까 의식구조도 떨어지고.
네. 네. 음,
그게 태국은 계급 사회가 아니면서 계급 사회예요. 왕이 있기 때문에.
네.
왕이 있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계급화가 되죠.
음, 네.
그러니까 산족들은 그 어떤 계급을 가질 수 없는 그런 아주 처진 그런 사람들이죠.
음, 네. 네.
숫자도 많은 게 아니고.
네.
그 사람들이 복음화 다 돼도 태국을 변화시키는데 아무 도움이 안 되죠. 네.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들이 그 일을 하다가 이 발붙일 데가 없으니까 산족하는 사람도 많이 있어요.
네. 네.
한국 선교사님, 저 방콕에 있는 사람들이 한국에서 사람이 오면 갈 데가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그러더라고. 어떤 산족교회는 여러 선교사가 같이 하고 있대요.
네.
왜 한국에서는 그걸 같이 가고, 가봐.
예.
이게 내 거다. 저 사람도 내 거다. 저 사람도 내 거다.
예.
아, 선교가 어려우니까 뭐 이런 그 불상사가 생기죠.
네.
예, 근데 저는 그 태국 선교를 한달 같으면 예, 표준을 태국 사람에 맞춰서 해라. 뭐 이렇게 예, 산족보다도.
아, 태국 사람의 포커스를 맞춰라. 예.
그리고 산족은 이미 서양 선교사들이 복음을 많이 시켜서 어디 가든지 교회 없는 데가 없어요.
음, 네. 예, 웬만한 데는 다 있더라고요, 가보니까.
예, 지금 우리가 한 걸 모두 다 그 사람들 하다가 버린 거, 사실은 버린 거 아니에요.
예. 예.
태국 그 서양 사람들은 몇 년 그럼 끝나야 되잖아요.
네. 네, 네.
우린 죽을 때까지.
예.
근데 몇 년 그러면 자립을 못 하니까 또 시집을 가야 되잖아요.
예. 어, 네, 네.
그걸 우리한테 붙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는 것뿐이에요.
네.
나도 제일 처음 시작할 때 생땅을 파지 않고 그런 교회를 영입해가지고 이렇게 라후족과 아카족을 했었죠.
음. 아, 그러겠네요. 그죠?
네.
네.
그러니까 선교사들 중에는 전문적으로 이 산족 선교를 김수일 목사님 여기 계실 때 이제 이쪽이 산족이 있으니까 그렇게 자동적으로 노예적으로 했지만은 내가 제일 처음으로 그 사람들을 한 거죠.
네. 음.
근데 나하고 산족들은 잘 안 맞아요.
어, 어떤 부분 잘 안 맞으시던가요?
네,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하는 일을 보면 알잖아요.
네.
우리 목회자도 박사를 만들어 버리잖아요.
네. 지도자 교육, 목회자 교육도 이렇게 수준 있는 교육에.
산족 가지고 박사하겠습니까? 네, 산족 가지고 박사를 하겠어요?
네.
멍청한 짓이지.
음.
그러니까 아, 얘도 그러면 내가 못하겠다 그러고 있는데 마침 김하경 목사님이 오셨는데 거기는 정이 많지요.
네.
저는 정이 별로 없어요.
<laughs>
그리고 정을 안 줘요.
성이 정신데.
예, 태국 사람에게 정을 제가 안 줘요.
예.
왜?
예.
태국 사람도 우리에게 정을 안 주지만은 우리가 정을 주어서는 안 돼요.
음. 네.
왜? 내가 정을 주면 그만큼 내가 은근히 기대를 해요.
음.
그게 사람이에요.
네.
근데 그 사람은 그 응답을 못 해요.
음.
그럼 실망해요.
음.
지가 잘못해놓고 왜 태국 사람 욕하냐 그거에 내 얘기는.
네. 네.
그렇게 하지 말고 적당히 하라 그거요.
네. 네.
그러니까 나는 태국 사람하고 같이, 태국 사람하고, 한국 사람 같이 했던 태국 사람은 절대 내가 동역을 안 해요.
음,
왜? 정이 많아서 그 사람을 배려놨어요.
아, 음,
사람을 배려놨어요. 자기 몰라요, 배려난 줄을.
네.
태국 사람 한 사람은, 한국 사람 한 그 태국 사람들은 얘기를 하다가 한국 사람 관계가 있는 사람이다.
어,
그러면 난 절대 그 사람 관계를 안 해요.
아, 딱 끊어버리세요.
예, 관계를 안 해.
어,
왜? 그건 내가 쓸 수 없는 사람이니까.
음, 네.
나는 태국화 됐거든요. 그 사람이 나한테 태국화된 태도를 취해주길 바라는데 한국 사람이 있어가지고 태국화된 그걸 채워주지 않아요.
음, 네.
맘먹어요.
음, 음,
맘먹어. 그럼 그런 사람 나는 필요가 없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선생님께서 이제 태국 사람들에게 이제 선교의 포커스를 맞춰야 된다.
네.
그러면 태국 사람들을 전도하고 선교하기 위해서 좀 유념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선교사님께서 이제 경험을 통해서 예, 짧게 <laughs> 이제 몇 마디만 좀 해주신다면 제가 참조하는 입장에서
아이고, 이게 몇 시간 가야 되는 건데요. <laughs> 지금 사실은 그런 문제를 선교사의 선교지 그 적응과 정착에 대해서 좀 다뤘어요.
정착, 예, 예, 네, 예, 네,
다뤘는데 태국의 사회, 태국의 문화가 있거든요.
네,
이걸 활용해야 되는 거예요.
어,
그 속에 들어가서 해야 되지.
네, 네,
기독교 가르치고 안 되니까 그걸 안 한다.
음,
그러면 절대 여기서 접촉점 못 찾아요.
어,
예. 왜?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차 속에 모기 들어오잖아.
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뭐 죽이든가 그러잖아요.
그렇죠. 딱 때려줬죠.
딱 때려잡죠.
내가 그런 행동을 태국 사람이 보였다.
예,
이 친구가 아무리 무슨 말해도 절대 믿더라네요.
어, 네,
이놈은 절대 믿더라네요. 왜? 태국의 교인이든지 교인이 아니든지 그건 불교도들이에요. 다.
네,
태국 교인도 불교도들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게 불교의 도를 갖다가 같이 가면은 상관이 없는데 도를 갖다가 위반하는 그런 행동하면 믿을래 못하는 거예요.
네, 아,
저 믿을래 못해요. 근데 절대 그 사람이 천사의 말을 해도 절대 듣더라네요. 그러니까 태국인 앞에서는 예, 그 사람들의 예, 풍습과 문화가 예, 이 반대되는 행동을 해서는 안 되고 같이 따라가는 예, 그걸 활용해요.
네, 네, 따라가야 돼. 네, 그렇죠.
근데 그건 쉬운 게 아닙니다.
네.
쉬운 게 아니에요.
뭐 현지화 시키고 이런 것들이 그 쉬운 일 아니거든요.
예. 한국에 오신 그 후원교회 목사님들 보고 태국 사람하고 이제 밥 먹을 기회가 있어서 식사의 예절에 대한 얘기를 해줬어요.
네, 네, 네.
한국은 내 입 들어간 걸 같이 국에 같이 들어가죠.
네, 숟가락 같이 넣어서 같이 먹죠.
지금 저는 태국어가 좀 돼가지고
네,
우리 그 집안 식구들이 아니었다. 그러면 그 국을 안 먹어. 아무 소리나 안 먹어. 더럽잖아. 그 사람이 들어간 걸 위에 들어갔는데 먹여야 되겠지. 못 먹죠.
네.
그게 태국 사람이거든요.
그죠. 태국 사람은 거기가 이렇게 그 국자가 숟가락이 하나가 딱 있더라고요.
내 걸 굽다가 내가 먹어야 되는 거예요.
예, 그거 떠서 이렇게 먹더라고요.
그러니까 내 침이 묻은 것이 거기 들어가면 절대 안 들어가요. 이건 배린 거예요. 절대 안 먹어서 안 들어가요.
예, 예,
예. 그런 얘기를 해줬더니 얼마나 부담이 되는지 그 사람이 부담을 느끼는지.
음, 음, 네,
예. 그 뭐 촌 사람들이 상관이 별로 없어요. 근데 수준 있는 사람 식사를 딱 할 때 그것이 안 통하면 그 사람 밥 못 먹죠.
네, 음,
나도 안 먹죠.
네,
예, 그거요. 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다. 그러면 거기에 맞춰줘야 되는데 어떤 때는 성경에 위배되는 것들이 있어요.
네.
예, 성경에 위배된. 성경에 교회는 모든 사람 똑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교회 안에서 다 같죠.
아버지, 할아버지 이러고 참 다 어른의 할 것 없이 높은 놈 낮은 좀 똑같은데 태국 사회는 그걸 인정하지 않아요.
음,
똑같지 않아요. 나하고 이 사람하고 같은 레벨이다.
네, 네,
그럼 친구할 수 있어요. 근데 낮은 레벨이다. 절대 친구를 안 해요.
음,
절대 같은 교회 안 다녀요.
네. 같이 안 있고, 같이 밥도 안 먹고, 섞이질 않는 거죠.
예. 자, 태국의 집 보셨죠?
네,
밑에 층은 주인 것이 아니고 식모들.
네. 일하는 사람들.
그리고 거기에 있는 방도 식모방이 밑에가 있고 화장실도 밑에가 있어요.
네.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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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거기는.
예. 그 식모는 절대 2층에 있는 주인의 화장실을 쓸 수도 없고 주인이 밥 먹는 식탁을 활용할 수도 없어요.
네, 네,
그게 태국이에요.
네. 올라오지 않고 밑에서 부르더라고요. 아, 짠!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도 2층으로 집이 돼 있는데, 예, 음,
왜? 못 나오죠. 오는 사람은 조심해야 돼요. 왜? 이것은 불량자예요.
네. 어떤 기본 태국의 룰을 이렇게 어긴다는, 네,
예. 그러니까 이게 보통 어려운 거예요. 그것이 내가 생활화되지 않으면 그 문화와 사회의 구조를 갖다 이해하고 거기에 들어가서 이 복음을 제대로 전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없죠.
네,
네. 우리 옷 입는 거 함부로 입잖아요. 내가 우리 성도들 보고 옷 함부로 입지 말라 그래요. 태국 사람 옷 함부로 입는 것이 보통 나쁜 짓이 아니에요. 그게.
네.
네.
자주 갈아입더라고요, 이 사람들 옷을 보니까요.
<laughs> 제가 이걸 하면서 지금까지 중복해서 옷을 입지 않았어요.
네, 네. 그래서 계속, 계속 다르더라고요.
태국 사람들은 적어도 30벌 있어요.
옷이. 네, 30% 옷을.
한 달 동안은 중복이 안 돼요.
네, 그래서 예.
그러니까 어디 여행을 간다. 보트락이 커요.
어, 예.
아무것도 안 들었어. 옷만 들었어.
옷만 챙기느라고요.
왜?
예.
왜? 날마다 갈아입어.
예.
목욕했다면 갈아입어야 되죠.
그러니까요. 예.
예. 더우니까 목욕했다. 그럼 갈아입어야 돼.
예. 예.
안 그래 목욕했는데 갈아입지 않았다. 그럼 그 사람이 목욕 안 했냐 그러잖아요.
뭐 또
목욕했다 그러면 이상한 거죠.
그렇게 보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여기서는 더러운 사람이 되지 않기 위해서 뭐 목욕을 자주 해야 되겠죠.
네.
아, 이게 시간이 거의 다 됐네.
됐어요?
예, 30분은 꽤 빨리 가요.
예. 예.
아, 그러면 지금 뭐 이 교역자 양성을 위해서 신학교의 그 교역자를 어떻게 할 거냐, 그걸 좀 다루다가, 예, 문화 좀 다루다가 뭐 이렇게 됐습니다.
예. 네. 한 가지 조금 더 해도 되나요?
아니, 다 또 한 시간 하죠. 또 30분.
<laughs> 예.
예, 왜냐면 이 너무나 많이 하면 안 본다고 그래요.
예.
<laughs> 한 30분 정도.
30분 정도 좋죠.
예, 예, 그러면 Sawadee TV 정승회 선교사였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